지난주에 전 세계 스포츠 축제였던 올림픽이 끝났습니다. 우리나라는 최소 인원이 참석한 올림픽이었는데 금메달 13개, 은메달 9개, 동메달 10개로 8위를 차지했습니다. 메달을 딴 선수뿐만 아니라 올림픽에 출전한 모든 선수들의 수고와 열정에 뜨거운 박수와 축하를 보냅니다. 운동선수들 보면 최고의 선수가 되기 위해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 근데 가끔 슬럼프를 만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장시간 이 슬럼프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그러다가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고 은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것을 극복하고 다시 필드에 서기도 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신앙의 슬럼프를 할 수 있는 영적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은혜롭던 찬양이 시들해지고 예배가 감격이 없고 지루해집니다. 간절했던 기도가 형식이 되고 하던 봉사가 힘들어지고 기쁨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그만두고 이제는 좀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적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이것을 방치하면 안 됩니다. 잃어버린 영적 생기를 찾고 영적으로 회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의 삶에 영적으로 위기가 왔을 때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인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향해 갈급해하는 자신의 심정이 마치 목마른 사슴과 같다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살지만 찾지 못하면 죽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향해서 그가 울부짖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여러분, 이런 목마름은 오늘 이 글을 쓴 시인뿐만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지 못한 인간은 영적 갈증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본문에서 시인이 탄식하고 있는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는 어떻게 보면 지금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보다 자신의 모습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발견되지 않는 것에 대해 더 괴로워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무엇을 슬퍼하고 괴로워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가장 슬퍼해야 할 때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 때가 아닙니다. 내 삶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되어야 하는데 증거되지 못할 때, 그때 우리는 가슴 아파하고 슬퍼해야 합니다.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을 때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슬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인은 자신에게 있는 영적 갈급함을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가 찾은 방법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삶에서 영적 갈급함에 몰릴 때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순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